네, 우리 십칠 일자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의 꿀을 찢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사울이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한복판에 전쟁 한 중에 갑작스러운 뜬금없는 금식을 선포하여 이 백성들로 하여금 어려움에 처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범죄까지 하게 만드는, 율법을 범하게 만드는 그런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어리석은 행위들을 하는 것을 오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하루 종일 전쟁을 하고 또 블레셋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살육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 갑작스러운 금식을 명령하는 거죠. 이십사 절에 보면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어, 금식을 하려면 뭐 자기 혼자 하든지, 어, 그런데 갑자기 모든 백성들에게, 모든 군사들에게 금식을 명령을 하고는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까지 아주 엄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먹지 못하고, 어, 이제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수풀에 들어갔더니 땅에 꿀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것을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요. 그러나 이 왕의 명령 때문에 그 꿀을 먹지 못하고 손에 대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이 아버지의 명령을 듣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의 명령을 알지 못하고, 어, 자기가 갖고 있었던 지팡이 끝을 내밀어서 벌집에 꿀을 찍어서 그것을 먹었더니 눈이 밝아졌더라, 이렇게 이십칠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이 요나단에게, 요나단에게 일러줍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엄히 명령하시기를 음식물을 먹는 사람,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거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지금 다 피곤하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때 이제 요나단이, 아, 우리 아버지가 정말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다. 이 백성을 정말로 곤란하게 하셨다. 내가 꿀을 이렇게 조금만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오늘 우리 백성들이 이 블레셋에서 탈취한 음식들을 마음껏 먹었더라면 얼마나 더 힘있게 블레셋 사람을 살육했겠느냐. 그렇게 너무나 안타깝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쨌든 그날 이, 이 사울의 명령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아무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고 심히 피곤하여 혼미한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이 백성들이 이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결국 양과 소와 송아지들 끌-, 끌어다가 그것서, 그것을 땅에서 이제 잡아 먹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피를 다 빼지도 않은 채로 피째로 그 음식들을, 그 양, 그, 어, 어, 짐승들을 이제 잡아먹게 됩니다. 이것은 당연히 율법에 위배되는 행위죠. 피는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피를 먹는 것을 금지를 하셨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너무나 허기진 나머지 이 짐승들을 피째 먹는 그런 범죄를 행하게 되는 것이죠. 아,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결국 이 사울은 너무나 뜬금없는 어리석은 금식 선포를 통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아주 곤란한 지경에 처하게 만들었을 뿐 아니라 그 곤란한 지경이 결국은 백성들을 범죄하게 만드는, 아, 그런 어리석은 리더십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코너에 몰리면 이게 범죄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범죄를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아, 아, 너무 배가 고프면요, 사람이 예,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이승만 대통령 그 초대 우리 제헌 국회 때도 그 이윤영 박사님이 기도를 할 때 어, 우리가 너무 가난하여 가난이 그 가난이 너무 심해져서 악이 창궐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사람이 배가 너무 고프면 사람이 너무 배가 고프면 이게 죄를 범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 악이 창궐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람 안에는 반드시 채워져야 하는 육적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영은 아름다운 것, 육은 하찮은 것, 이런 너무나 왜곡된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을 추구하는 것은 선한 일, 육을 추구하는 일은 저급한 일인 것처럼 그렇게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죠. 이것은 인간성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인간을 죽이는 행위죠. 사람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범죄를 해서라도, 범죄를 행해서라도 그 육적인 필요를 채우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어리석은 리더십이죠. 그래서 좋은 리더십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인간 안에는 어떤 필요가 있는가를 알아야 돼요. 아, 인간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세 가지 요소, 요소란 표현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 그래서 이 세 가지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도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 영적인 필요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교류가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은 영으로만 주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혼적인 존재입니다. 어, 이 혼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 감정, 의지, 심리 이런 것들이 이제 혼이죠. 혼적인 필요가 있어요. 마음이 건강해야 돼요. 거기서부터 생명의 근원이 흘러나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야 됩니다.
건강한 의지와 건강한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이 건강한 혼이 없어요. 이 혼적인 피로가 채워지지 않으면, 그래서 마음이 병들고 심리가 병들고 정신이 병들고 감정이 병들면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하게 인간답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 혼적인 피로가 있고요. 혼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육적인 존재입니다. 이 영과 혼이 바로 육이라고 하는 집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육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적인 필요가 있습니다. 먹어야 됩니다. 자야 돼요. 좀 놀아야 됩니다. 때로는 좀 쉬어야 돼요. 이 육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을 절대로 저급하게 생각하거나 육적인 필요를 채우는 일에 대해 죄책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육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또 내 밑에 있는, 또 내가 다스리는 백성들로 하여금, 또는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나왔는데 자녀들로 하여금, 또는 성도들로 하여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게 하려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바로 이 영, 혼, 육으로 구성된 존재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이 영, 혼, 육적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는 리더십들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래야 인간답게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필요를 무시하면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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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광신이에요. 광신. 막 굶기면서, 막 마음을 막, 막 해치면서, 이것은 광신이죠. 영, 혼, 육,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이고, 우리가 진정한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세 가지 필요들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서 그 필요들을 충만하게 채우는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믿음, 신앙, 행복한 인간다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근데 오늘 이 사울은 너무나 어리석게도 이 전쟁 한복판에는 먹여야죠. 없던 음식도 뺏어다가 먹여야죠. 어, 근데 있던, 있는 음식도 못 먹게 해버린 거죠. 인간의 육적인 필요들을 무시함으로써 어, 이 하나님의 군대를 약화시켜 결국은 하나님의 군대로 하여금 범죄를 저지르게 만듦으로써 이 하나님의 군대를 큰 위기 가운데 몰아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건강한 신앙생활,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이 전인적인 균형감이 필요합니다. 영, 혼, 육의 균형 있는 영양이 하나님의 군대를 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고 말씀하셨다면 너무 절망적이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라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떡을 먹는 것을 전제로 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사람은 꿀 같은 말씀을 먹어야만 삽니다. 그러나 꿀 같은 말씀이 꿀은 아니에요. 꿀 같은 말씀이 절대로 꿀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꿀 같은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하지만 동시에 반드시 꿀을 먹어야만 눈이 밝아집니다. 혼이 밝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 영도 깨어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영, 혼, 육, 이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이 되어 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 혼, 육에 어떤 것에도 치우치지 않은 영, 혼, 육의 건강한 영양분을 통해 정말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이란 육의 건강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혼적인 건강과 영의 건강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게 하나님의 군대다. 여러분, 하나님의 군사가 비실비실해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군사들은 건강해야 되는데 바로 이 영, 혼, 육의 건강함이 뒷받침이 돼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강력한 군대로 일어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 혼, 육의 치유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강력한 군대로 일어설 수가 있는 거예요. 잘못된 이원론적인 세계관들은 떠나갈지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에게 금식이 필요한가? 그러면 <laugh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왜 우리에게 금식이 필요한가? 우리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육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타락한 본성이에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이란 존재는 본래 영혼, 육의 균형 있는 삶을 통해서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사탄 마귀의 태초의 속임수로 말미암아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러운 하나님을 거역하여 나의 육적인 만족을 위해 살아가도록 우리가 리세팅이 된 거예요. 마귀의 미혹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지나치게 육을 추구하게 살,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고, 그래서 지나치게 육적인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지나치게. 그래서 인간에게 육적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금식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영을 좀 깨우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너무 영이 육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 있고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고, 그래서 그 영으로 말미암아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의 소망과 평강을 받아 누리도록 그 채널이 우리의 영인데, 그 수문이 육으로 그냥 꽉 묶여 있으니까 배는 부른데 영은 메말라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도, 마음, 생각, 심리 이것도 다 메말라 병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보기에는 건강해 보여요. 육이 그냥 뭐 건강해 보이니까. 근데 실질적으로는 전혀 건강하지 않은, 마음이 삐뚤어져 있고 심리가 병들어 있고 감정이 이상하게 나오고, 사람이 그러니까 보기에는 건강한데 실질적으로 조금만 조금만 깊이 들어가 보면 보는 관점, 하는 말, 하는 태도 다 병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건강한 이 균형 있는 이 삶을 위해서 정기적인 금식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가 천국에 가면요, 금식할 일은 없습니다. 매일이 파티일 거예요. 매일이. 그러나 우리가 이 육의 옷을, 이 타락한 육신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이 시간 동안에는 우리는 끊임없이 육을 추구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고, 그 경향, 그 경향성이 우리의 영을 메마르게 하고 영을 묶어 하나님과의 영적 깊은 교류를 차단하고 가로막고 있는, 그래서 우리의 전인적인 건강을 해치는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기적으로 영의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육의 힘을 조금 빼는 이 정기적인 훈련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는 물론이거니와 한국교회가 다시금 살아나고 다시금 한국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요, 이 정기적인 금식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단순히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만 할 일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그냥 모여서 뭐 며칠 기, 뭐 부흥회만 할 게 아니라 이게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이 금식의 붐이 일어나야 된다. 목사들만 금식할 게 아니라 무슨 직분자들만 금식할 게 아니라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에게 이르기까지 금식이 양식이 되게 만들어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모두가 정말 전인적인 건강을 회복하여 소위 말하는 이 하나님의 군대가 진짜 당나라 군대가 아니라 진짜 강력한 영이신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류를 통해 하나님이 군대 대장이 되시는 진짜 그런 하나님의 군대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이 오 일간의 금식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 어, 여러분이 힘껏, 힘이 닿는 것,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든 이 금식에 동참하여 다시 한번 너무나 메말라 있고 말라 있는 우리의 영과 혼들이 다시금 회복되고 치유되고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육적인 병도 치유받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의 다양한 묶임들도 풀어질 겁니다. 영이 열려야 하나님의 생수가 내 삶에 흘러들어오는데, 영이라고 한 영의 이 수문이 막혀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생수가 우리의 삶에 흘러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흘러들어가지 못하니까 병이 드는 거예요. 다양한 종류의. 그래서 저는 이번 오 일간의 금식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죽어있는 말라있는 영이 살아나 우리의 혼이 치유를 받고 우리의 육이 치유를 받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치유의 생수가 흘러들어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대함으로 이번 오 일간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금식에 동참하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의 이 전인적인 건강의 회복이 일어나는 이번 에스더 금식 기도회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의 생수가 우리의 혼과 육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으로까지 흘러나아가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는 그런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오 일간의 하나님 금식 기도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